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로로쌤입니다. 자, 2021년 1월 7일 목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민주당이 상원까지 이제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조지아주 결선 투표 2명 다 민주당 후보가 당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블루웨이브 현실화로 그린뉴딜 관련주, 금융주, 순환매 다 시작이 되었는데 전체적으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이제 조지아주 결선 투표가 해소가 되면서 이제 뭐 안도랠리가 되는 것이죠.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이제 존 오소프 후보와 이제 데이비드 퍼듀 후보 두 명이 뭐 당선이 됐습니다. 이게 블루웨이브라고 해서 민주당이 이제 상원 하원 뭐 다 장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민주당에서 주장을 하면은 일사천리로 하원 뭐 이제 정책을 발의하면은 하원에서 이제 통과되고 그다음 상원에서 통과되고 이게 일사천리로 진행이 됩니다. 하원은 원래 다수당이었고 대통령은 이제 트럼프 쪽이었죠. 그리고 공화당 쪽이었고, 그리고 상원 같은 경우도 공화당이 다수당이었는데 이 두 명 중에 한 명만 당선이 되었다라고 하면은 현재 공화당이 50석이고 민주당이 48석이기 때문에 51대 49로 공화당이 다수가 된다. 그런데 여기 두 명 다 민주당이 당선될 경우 50대 50이 된다. 그러면은 똑같은 거 아닙니까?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 부분에서 이제 부통령이 이제 캐스팅 보트를 행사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동일해도 부통령이 출신한 당이 이제 다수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질적으로 다수당인 거예요. 원래는 동일하지만 이 부분을 명확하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금융주부터 시작해서 이제 관련주들이 조금 움직였습니다. 다우지수는 참고하시고, 기술주는 이제 제가 한 명 한 명 되는 게 그래도 좋지 않겠느냐라고 말씀드린 게 공화당이 그래도 상원은 갖고 있어야 어느 정도는 이제 견제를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견제라는 게 안 좋은 의미의 견제가 아니라 이제 너무 대규모 이제 정책을 펼칠 경우에 뭐 부양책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돈을 너무 풀면은 뭐 당장이야 뭐 좋아하고 환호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지금 당장 환호해도 나중에 후에 후폭풍 우려감이 있고, 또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기술주들이 장악을 하고 있는데 기술주들은 이제 반독점 규제라던가 아니면은 뭐 세금 인상이라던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압박이 들어올 수 있다. 이것을 공화당에서 좀 방어를 해줄 수가 있었는데 방어 체계가 무너진 수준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나스닥 같은 경우는 조금 쉬었다. 그래도 기존에 말씀드렸듯이 아 그래 저렇게 세금을 많이 걷더라도 이제 정책은 일관성 있지 않겠느냐, 그러면은 내부에서 운영하는 데는 조금 더 수월하지 않겠느냐라는 의견이 충분히 존재한다. 실리콘밸리 기업들의 의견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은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스닥이 뭐 그렇다고 해서 급락이 나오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살짝 쉬어가는 수준이었죠. 그러니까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크게 뭐 악재로 보기보다는 약간 안도감을 느끼는 그냥 아, 불확실성이 해소되었구나라고 안도랠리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전일 우리나라도 잠깐 쉬었는데 오늘은 3000포인트를 뭐 확실하게 열면서 3000포인트 시대에 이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수급 동향 살펴보면은 외국인들이 이제 매도를 이제 줄이면서 약간 소폭 매수, 그리고 코스닥도 소폭 매수하면서 이제 매도하지 않는 것만 해도 이제 막 만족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는 계속 말씀드렸듯이 좀 이 물량 자체가 프로그램 매매 영향도 있고, 그리고 단기성 물량이 좀 많다. 금융투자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도가 좀 나와도 금융투자는 그렇게 신경을 크게 안 쓰셔도 된다. 지수를 아주 크게 흔들 정도가 아니다. 이거 단기성 물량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정도 보시면 되고, 뭐 그 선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연일 뭐 매도가 나오는데 오늘 매도 규모는 좀 줄었는데 계속 이게 말씀드렸듯이 차익 실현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신규 매도를 계속 쌓아간다기보다는 롤오버된 물량까지 해서 이제 수익이 많이 발생했으니까 차익 실현을 하는 거예요. 수익을 이제 실현하고 일단 현금을 좀 들고 보는 거예요. 오늘 좋았던 건 이거 같아요. 콜옵션 매수. 콜옵션 기존에 이제 계속 꾸준히 말씀드렸지 포지션상 한 3000포인트를 아예 돌파해서 넘어가기에는 약간의 부담은 있다. 하지만 금융투자 쪽에서, 기관 쪽에서는 위쪽 방향을 보고 있고, 외국인들은 이제 좀 3000 전후에서 마감하면은 이게 좀 아주 긍정적인 상황이고, 이 정도만 해도 괜찮고, 만약에 더 가면은 감사합니다 하면 된다고 했죠. 그리고 2900 정도, 2900포인트 정도까지 조금 이제 쉬어가면은 쉬었다 다시 가기 위해서 밀리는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 이것도 굉장히 강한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정말 최악의 경우 2800에서 2750 정도? 그러니까 2750이면은 이게 뭐 저점이라고 생각하시고 2800 정도까지도 열어는 놓는다. 근데 이거는 확률이 좀 낮다. 3000포인트 돌파하는 것도 확률이 좀 떨어진다. 근데 가장 떨어지는 건 2800까지 밀리는 거. 그리고 3000포인트가 확률이 좀 떨어지고 2900 전후 되는 게 확률이 높지 않겠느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3000 초반 정도까지 올라오는 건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돌파 시도 정도는 나온다. 근데 여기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콜옵션은 오늘 일부 매수가 들어오면서 최근에 차익 실현이 굉장히 많이 났는데 일부 매수가 들어오면서 가능성은 조금 만들었어요. 그래도 아직은 이제 차익 실현 쪽으로 가고 있고, 계속 치고 달리기보다는 잠깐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 정도로 잠깐 숨고르기 하고 가는 게 낫지 않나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또 이격도 좀 벌어졌기 때문에 계속 치고 달리기에는 좀 부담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바로 무너지는 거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니까 이렇게 한 차례 더 올라와 주고 뭐 내일이나 뭐 다음 주까지 한 차례 더 올라온 다음에 쉬어도 됩니다. 그래서 더 올라온 다음에 3000포인트 부근에서 혹은 3000포인트 위에서 쉬면은 정말 강한 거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걱정이 없다. 당분간 걱정이 없다 보시면 되고, 만약 2900까지 내려와도 이것도 강한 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연스럽게 아, 여기는 너무 좀 단기적으로 과하게 올랐으니까 숨고르게 한다 생각하시면 되고, 요 2800에서 한 2750까지 내려오면은 에이, 조정 이번에는 조금 살짝 이제 단기 조정을 좀 강하게 받았구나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확률은 이게 제일 낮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제일 높은 거는 이제 2900 위쪽, 2900 정도 전후 2900 정도가 이제 확률은 제일 높지 않나라고 보고 있고, 근데 오늘 요렇게 이제 콜옵션을 매수하면서 3000포인트 전후 3000포인트 초반, 초중반 정도까지도 확률을 조금 더 높이고는 있습니다. 가장 확률이 낮은 게 한 2800 전후 되는 요게 가장 확률이 낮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 시장이 워낙 지금 강하게 연초에 강하게 움직이고 있어서 뭐 편안하게 보시면 된다. 지금 지수 움직일 때 여러분들 종목이 다 움직이진 않을 거예요. 이 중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이 있으면은 일부 종목이 움직일 텐데 그 정도면 뭐 충분한 거고, 그리고 이제 중소형주 중심으로 들고 계신 분들 실망하실 필요 없다. 이 한 사이클이 끝나고 봐야지 올라가는 중간에 보는 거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수익률 정산은 이번 사이클이 끝나고 이제 조정이 오기 시작하면은 그때 내가 얼만큼 수익을 받는가를 계산기를 두들겨 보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 수익률보다 높았는가, 시장 수익률보다 낮았는가. 모든 종목 중에서 뭐 제일 많이 오른 거랑 비교하지 마시고 전체적인 시장의 평균 수익률보다 내가 좋았는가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시장 수익률보다 잘했으면은 아, 나는 잘했구나. 그러면은 시장 이제 조정 구간이 올 때 시장에서 쉬어가는 구간에서 조정받는 것보다 내가 덜 손해를 보면 된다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그래서 가장 편안한 거는 조정 구간에서는 현금을 들고 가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까지는 뭐 크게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조금 더 지켜보는 것이 맞고, 지금은 이 상승을 그냥 누리시고 이제 추후에 이제 중소형주 올라오는 것까지 잘 누리시면 된다라고 꾸준히 말씀드렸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지금 뭐 그렇게 우려감을 가지실 필요는 없다. 불안할 때는 현금을 잠깐 들고 있다가 불안감이 해소되면은 다시 매수하면 된다. 현금은 가장 좋은 종목을 살 수 있는 기회비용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코스닥도 오늘 뭐 양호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코스피는 이제 3000P 시대, 그리고 코스닥은 1000스닥 시대가 온다라고 오늘 말씀드렸는데, 작년에 말씀드렸던 내용이 이대로 뭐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시장은 그냥 흐름대로 잘 흘러가고 있다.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강하게 움직일 수 있으니 굳이 고점을 정해놓고 보기보다는 좀 보수적으로 정해놓고 지나가는 구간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최대한 많이 올라가면 아, 이만큼 더 올라왔으니까 굉장히 좋구나, 아, 나에게 수익을 더 많이 가져다 줬구나라고 편안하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 종목별로 보면은 12,500원에서 13,000원 사이 이제 좀 쉬어가는 구간이 될 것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조금 쉬어가는 구간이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23만원 위에서 쉴 것이냐 13만 아래에서 쉴 것이냐 관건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모습은 13만원 위쪽으로 조금 위에서 쉴 가능성은 있는데 위에서 그래도 윗꼬리가 계속 달리는 거 보면은 일부 차익 실현 물량 그리고 추가로 계속 달리기보다는 좀 숨고르게 하고 가자라는 의지가 보입니다. 그럼 13만원 위에서 쉴 가능성도 뭐 충분해 보입니다. 그럼 강하다, 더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고요. 자, 블루웨이브 현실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LG화학 뭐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제 바이든 정부가 이제 인수를 다 받으면서 출범해서 시작하면은 파리 기후협약 가입하는 것부터 시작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후에 정책이 펼쳐지면 우리나라의 그린 뉴딜 쪽으로는 계속 뭐 좋은 일이다. LG화학 뭐 100만 원, 올해는 100만 원 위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충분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때는 일단은 뭐 60만 원이나 돌파하고 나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말씀도 드렸었는데 벌써 다 왔습니다. 96만 2천 원입니다. 그래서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LG화학 말고도 한화솔루션은 미국에서 이제 뭐 그린 정책을 펼치게 되면은 뭐 직접적인 수혜를 뭐 많이 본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도 태양광 쪽에서 저는 뭐 OCI도 잘 됐으면 좋겠지만 물론 더 잘 돼야 되는 기업입니다. OCI도 동양제철화학부터 고생하신 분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더 잘 돼야 되는 기업이지만 실질적으로 한화솔루션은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되는 기업이다. 우리나라 태양광은 사실 중소업체나 봤을 때는 이제 입찰제구에서 좀 부정적인 부분도 많다. 중국 배불리는 정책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대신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는 그냥 자체적으로 이제 미국의 점유율이 워낙 뭐 높고 하기 때문에 뭐 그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는 편안하게 보시면 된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태양광하고 풍력은 제 개인적으로는 국내보다는 해외 쪽의 비중이 높은 종목들 보시면은 안정적이다. 그래서 풍력도 CS윈드 같은 종목들 뭐 항상 많이 말씀을 드렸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휴켐스 같은 이런 그리고 후성 같은 탄소 배출권 종목들도 이제 휴켐스는 뭐 전일도 말씀드렸죠. 이 25,000원 부근이면은 뭐 이 종목은 담아볼 만한 종목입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뭐 좋은 모습.
보였고, 후성 같은 경우도 이제 한 차례 이제 이 구간에서 좀 조정, 이 상승이 좀 정체되고 있어서 좀 돌파할 필요가 있다. 12,000원은 넘어와 있는데, 12,000원에서 12,500원 요 사이 구간을 좀 넘어가 줘야 되는데 아직은 못 넘어갔어요. 윗꼬리 길게 단계 이제 이격이 좀 벌어져 있어서 이격을 좀 좁히고 가려는지 아직까지는 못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차례 더 넘어가 줘야 돼요. 12,500원 구간까지도 넘어가 줘야 추가 상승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현대글로비스 같은 경우는 뭐 콜드체인 사업에 뭐 진출했다 뭐 이런 부분을 검토한다라는 얘기가 들렸는데 그것도 뭐 이슈가 될 수는 있는데, 현대글로비스나 뭐 SK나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제 수소 쪽 모멘텀으로 해서 올라온 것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SK는 작년에도 많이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지주사를 좀 관심 가질 필요가 있다. 연말이 다가오면은 못 올라온 지주사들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SK랑 LG라고 생각합니다라고 요거는 반복해서 말씀드렸죠. SK랑 뭐 SK바이오팜이 못 올라왔는데 지주사 쪽으로는 SK가 전체적으로 SK텔레콤이 캐시카우 역할하고 SK하이닉스 워낙 뭐 잘 진행되고 있고 SK케미칼부터 전체적으로 계열사가 양호하다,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SK 쪽 괜찮고 LG 같은 경우가 복병이 됐어요. LG전자가 저렇게 좋고 LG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안 좋았다가 안 좋은 디스플레이 업황에서 이제 회복이 되기 시작한다라고 해서 LG 디스플레이까지 올라오고 있다. 그럼 LG를 또 집중해서 봐야 할 수 있다. 지주사 쪽은 이 두 종목을 말씀드려서 LG를 좀 많이 강조드리긴 했지만 SK, LG 이 두 종목 많이 말씀드렸죠. 그래서 뭐 작년 뭐 하반기 연말부터 해가지고 좀 관심을 좀 가져보세요. 워낙 뭐 싼 가격에 있습니다. SK는 22만 원 아래 있을 종목 아닙니다. 22만 원에서 22만 5천 원 넘어가면은 이제 좋은 모습 보일 수 있습니다라고 이 구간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다행히 뭐 이제 수소 모멘텀으로 해서 많이 올라왔다. 그리고 유니크나 뭐 이런 뭐 일진다이아, 뭐 모토닉 이런 종목들도 이제 수소 관련주도 이렇게 출발하기 시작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 그 미국 시장에서 이제 금융주 좋았다라고 말씀드렸죠. 금융주가 안도랠리 보면서 하나금융지주가 이 36,500원 요 구간이 저항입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딱 잘 거래량 실어서 붙여놨어요. 여기서 양보 관찰에 나오면은 하나금융지주 36,500원 위쪽으로 넘어갈 수 있다. 뭐 은행주 같은 경우는 금리 인하 때 굉장히 뭐 좋지 않고 금리 인상기 때 예대마진이 좀 극대화되기 때문에 금리 인상기가 좋고 인하기에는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라고 했는데 금리 인하가 이제 멈췄죠. 금리 인하를 하다가 이제 멈춰 있는 상황이고, 자, 이제 너무 우려가 과도하지 않았냐. 한국의 은행주는 전 세계에서 가장 저렴한 은행주인데 좀 하락이 좀 과도했다. 이건 value를 너무 낮게 평가했다라고 하면서 이제 좀 올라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금융지주, 뭐 KB금융지주, 뭐 KB금융, 이제 뭐 신한지주 등등 이런 종목들. KB금융도 21선 아래로 이렇게 얘가 대장주로 올라왔었는데 최근에 조금 휴식을 취하다가 이제 뭐 배당락까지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21선을 넘으면서 오늘 강한 모습 보였습니다. 이건 미국 시장 영향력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신한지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 이제 KB금융하고 비슷한 모습을 보이다가 21선 이렇게 갭으로 넘어온 거는 뭐 강력하게 올라온 건 다행이다. 위쪽 이제 저항 구간 이제 돌파하는 게 뭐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금융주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순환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어제 증권주, 오늘 이제 은행주가 올랐는데, 그러면은 보험주만 남았죠. 그럼 뭐 삼성화재나 이제 저런 그 삼성생명 같은 종목들을 볼 수 있는데, 삼성화재 같은 경우는 19만 원을 넘어가야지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다. 삼성생명 같은 경우 다 고배당주들이죠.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이제 고점을 계속 이제 갱신해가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일단 74,000원 돌파한 거 좋고, 82,000원까지 넘어가면 또 새로운 시세가 나온다. 근데 아직까지는 돌파를 못하고 있고, 추세는 아직 잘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작년 말부터 해서 이제 금융 3종도 여러분들 볼만합니다. 고배당주입니다라고 누누이 설명드렸죠. 그래서 이런 보험주 같은 경우도 오늘 뭐 강세가 나왔다라고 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LG 같은 경우는 LG전자 보면서 같이 설명드릴게요. 미국 데이터 분석의 이제 스타트업이죠. 알폰소를 8천만 달러에 지분 인수한다 라고 해서 뭐 인수를 했다. 그래서 50% 이상 지분을 확보한 상황인데 지금 뭐 15만 원 건드려주고 있습니다. 15만 원에서 한 차례 더 치고 나가야 되고, 아직까지도 이격이 벌어지고 있어서 만약에 이렇게 쉰다고 해도 이상할 게 없어요. 그래서 경고 종목으로 이제 좀 과열이 돼 있었는데, 추가적으로 상승하면 고마운 거, 조금 쉬었다 가면 숨고르기 좀 하고 가면은 좀 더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LG를 뭐 LG전자랑 같이 보시면 됩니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이 쉬는 구간에서 많이 말씀드렸죠. 그래서 LG도 저는 9만 원 아래에 있을 종목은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이거 고점 돌파 충분하다라고 누누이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SK랑 LG랑 이제 연말까지 해서 뭐 좋은 모습 보이지 않겠느냐라고 말씀드렸고, 배당 성향도 괜찮고, 그리고 이제 성장성을 봐도 그 자리에 있을 종목은 아니다라고 했는데, 연말까지 해서 한 차례 올라와 주고 연초에 다시 한번 이제 강세를 보여주는 모습 좋습니다. 그래서 급등할 때는 조금 비중을 좀 뭐 축소하는 것도 뭐 방법이 될 수는 있겠죠. 잘해주고 있습니다. 윗꼬리를 너무 좀 길게 달아가지고 부담이 될 수 있는데, 쉬는 구간이 나온다, 10만 원 전후가 된다라고 하면 이거 다시 한번 담아볼 수 있는 구간이 되는 것이고, 그게 아니라 그냥 치고 달린다라고 하면 내 종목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존에 매수하셨던 분들은 편안하게 그냥 들고 가셔도 되겠죠. 그래서 LG전자, LG 같은 경우 좋은 모습. 그리고 전일 대한유화 설명드렸죠. 대한유화 말씀드리면서 뭐 유가 급등 얘기하면서 대한유화가 이제 먼저 치고 올라왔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롯데케미칼, 뭐 이수화학, 뭐 금호석유 같이 말씀드렸죠. 롯데케미칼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잠깐 쉬고 있는데, 이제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도 이제 29만 원을 넘어가면서 30만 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오랜만에 30만 원 보네요, 롯데케미칼. 그리고 금호석유도 뭐 다 기존에 같이 엮어서 말씀드렸죠. 롯데케미칼, 대한유화, 금호석유, 이수화학 이런 거는 엮어서 항상 말씀드렸죠. 금호석유도 얼마 전에 15만 원 돌파했으니까 잠깐 쉬고 갈 수 있습니다라고 했는데 이번 모멘텀 같이 받으면서 이제 하루 정도 쉬고 바로 뭐 치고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제는 이제 추격 매수할 단계는 아니다. 이 15만 원 돌파할 때는 여기는 물려도 매수하는 구간이었지만 지금은 쉬는 구간을 찾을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수화학 같은 경우 항상 저 대형주들 놓치면은 같이 보시면 됩니다라고 했는데 뭐 양봉이 4개가 연속으로 멋지게 나왔습니다. 이 구간에서도 좀 쉬는 구간에서는 좀 관심 가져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생각보다 더 강하게 치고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수화학도 이제 15,500원 구간 잘 넘어와 있고, 그 다음에 17,500원 구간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구간은 뭐 2,000원 단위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17,500원 저항 앞두고 이제 살짝 차익 실현 나왔다. 그러면 15,500원 구간 유지해주면 15,500원에서 15,000원 사이 정도 유지 잘 해주면은 그냥 보유하시면 되고, 만약 여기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뭐 한 차례 좀 수익 실현하셔도 된다. 그리고 위쪽에서 만약에 17,500원까지 돌파해서 쉰다라고 하면 뭐 더 가겠다라는 의지니까 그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삼성전기나 뭐 이마트 등 뭐 이제 뭐 실적 호전 뭐 얘기 나오는 종목들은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반도체 업황 회복되면은 MLCC는 같이 움직인다. 전기차가 저렇게 좋으면 MLCC도 같이 움직인다. 계속 따라 움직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일종의 전력댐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전기가 많이 쓰이고 전력이 뭐 사용되는 곳에는 항상 따라다니는 부품이 적층 세라믹 콘덴서 MLCC다. 누누이 말씀드렸죠. 그래서 삼성전기를 비롯해서 뭐 삼화콘덴서, 뭐 아모텍, 뭐 대주전자재료, 뭐 코스모신소재 등등등등 뭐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대주전자재료나 뭐 아모텍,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는 2차 전지 쪽 모멘텀까지 같이 가져가는 것이고, 아모텍은 5G 통신 쪽 모멘텀을 같이 가는 쪽이다. 그래서 MLCC만 가져갈 거면 삼성전기, 삼화콘덴서고, 다른 종목들은 두 가지 모멘텀을 같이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대신 두 가지 모멘텀을 가져가는 게 지금은 양쪽 이슈를 받아서 좋지만 안 좋을 때는 두 가지 쪽에서 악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여러분들 항상 생각하고 가셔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뭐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MLCC 업황 올해도 좋을 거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마트 같은 경우도 올해는 뭐 개선되겠지라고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증권사 리포트부터 시작해서 뭐 전망치가 나오고 있으니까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작년에 어려웠기 때문에 그동안 쿠팡 때문에도 힘들었고 이제 뭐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도 좀 어려웠었는데 좀 이제 좀 회복되지 않겠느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고려아연 이제 전일 말씀드렸었는데, 고려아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틀 동안 잘 쉬면서 44만 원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 구간 정도 뭐 이탈했다가 빠르게 회복되더라도 뭐 44만 원 유지된다라고 하면 46만 원까지는 어렵지 않고 여기 돌파하면은 추가적인 뭐 상승도 볼 수 있다. 비철금속 쪽 볼만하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한 차례 좋은 모습 보일 때 말씀드렸고, 최근에도 요 쉬는 구간에서 말씀드렸는데 뭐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풍산하고 같이 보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고려아연 풍산 같은 경우, 풍산은 약간 추세적으로 올라온 다음에 좀 쉬는 구간을 갖고 다시 한번 추세를 만들기 시작하는, 고점을 돌파해서 추세를 만들기 시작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전일 이제 돌파 시도하다가 실패했고 장이 밀렸으니까요. 그리고 오늘은 다시 한번 갈자리 제대로 움직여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고려아연 풍산 이런 비철금속도 그 비철금속 가격 쪽이 좋기 때문에 굳이 뭐 이 종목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가질 필요는 없다. 충분히 이제 틈새 시장을 노려볼 정도는 된다라고 뭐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자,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모더나 CMO 기대감 계속 뭐 누누이 말씀드렸죠. 전일 이제 갭상승된 부분을 40만 원 쪽을 유지하지는 못하고 쪼르륵 밀렸는데 뭐 일정 부분 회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40만 원 위에 요 전일 돌파 시도했던 부분, 그러면 한 42만 원 정도는 넘어가줘야지 좀 안정적이고, 아니면은 이 음봉 사이에서만 요렇게 횡보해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38만 원에서 42만 원 정도 사이가 되겠죠. 그럼 요 구간에서 움직이는 거 나쁘지 않다 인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 음봉 사이에서 움직이는 거, 전일 주가 사이에서. 그러면 요렇게 해서 박스권 움직이는 것은 요렇게 올라올 때까지, 2개월 좀 좁힐 때까지 기다리고 그리고 나서 출발해도 괜찮다. 그 전에 뭐 수주 소식이나 뭔가 뭐 CMO 계약 체결이나 이런 게 나오면은 뭐 긍정적인 뭐 요소가 되겠죠. 라이선스 아웃이 뭐든 나오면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미약품은 언제나 말씀드리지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그 파이프라인이 다양해서 기대감이 높은 만큼 그 중에서 임상 실패하거나 좀 안 좋은 상황이 나오면은 이제 뭐 악재가 될 수 있다라는 건 언제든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라이선스 아웃 그렇게 많이 해서 8조 원대 했다가 뭐 절반 이상 이제 뭐 반환 받으면서 그 부분이 이제 좀 쉬어가는 구간이 된 것처럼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셀트리온 보고 가야겠죠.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항체 치료제 이제 우리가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 임상 이상 결과가 다음 주 수요일 13일 날 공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35만 원 구간 정도에서는 계속 횡보하면서 힘을 잘 모으고 있는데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결과만 좋다라고 하면 이거 40만 원 넘어가는 거 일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형제들 뭐 볼만하다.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위쪽에서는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좀 쉬어가는 구간을 만들지 않겠느냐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나쁠 거 없습니다. 요 구간에서 이제 저항을 받고 있는데 요렇게 해서 이 정도 보시면 돼요. 한 15만 원 초반 그리고 17만 원 초반 사이에서 횡보하고 있다 정도로 지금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힘 잘 모은 다음에 결과만 좋게 나오면은 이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결과가 좀 안 되더라도 좋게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지금까지 나온 얘기들을 들어보면은. 그리고 결국 안 좋다기보다는 이번에 사용 승인을 뭐 못 받는다라는 가정하에 뭐 한 차례 뭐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다음 뭐 내년에, 내년, 이제는 올해죠. 올해 추가적인 모멘텀으로 이제 실적에 대한 얘기 다시 한번 부각이 될 것이고, 여기 3, 4합병 이슈 다시 한번 부각되고 하면서 이래저래 하면서 이제 주가 뭐 40만 원까지 올라온 거 어렵지 않고 여기도 지나가는 길이 될 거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 27만 원대도 지나가는, 뭐 충분히 20만 원대 넘어가는 것도 어렵지 않다라고 저는 보고는 있는데, 그 전에 합병이 되느냐가 뭐 관건이겠죠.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셀트리온 뭐 제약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셀트리온 그룹주는 언제든지 뭐 기대감을 갖고 있다. 지금 기존에 이렇게 20만 원 중반에 있을 때도, 그래서 제가 이거 한 20만 원 뭐 초반 정도 오면은 괜찮지 않겠느냐, 그럴 때 좀 기다렸다가 보시면 좋습니다. 20만 원까지, 20만 원 전후까지 내려오면 제일 좋은 거고, 차라리 이렇게 내려왔을 때 조금씩 이제 한 주씩 모아가는 그런 관점으로 보는 게 낫지 위에서 매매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쉬는 구간 나오죠. 그래서 계속 말씀드린 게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일주일 뒤에만 보셔도 조금 21선 이탈하는 구간 나오고, 뭐 2주 뒤에 보시면 이렇게 21만 원대, 21만 원 중반대가 나온다. 그래서 원하는 가격이 아직도 아니다. 20만 원 나는 노리고 이 구간 정도 뭐 20만 5천 원 이하에서만 매매하겠다라면 좀 더 기다리셔야 되는 거고, 안 오면 많은 거고 내 종목 아닌 거고, 만약에 난 지금부터 해서 20만 원까지 해서 분할 매수하겠다라고 하시면은 그렇게 이제 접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수익 내신 분들은 재매수 타이밍 이제 슬슬 천천히는 잡아가실 때 적극적인 매매보다는 이제 조금씩 잡아가는 거죠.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아래로 조금 남아 있으니까, 하방에 남아 있으니까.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잡을 수 있는 구간이지만 제약 같은 경우는 아래쪽이 조금 남아 있으니까 여기부터 이제 선택의 차이인 거죠. 나는 더 저렴한 가격에만 사겠어. 차라리 매수를 안 할래. 아니면은 안 내려가면은 아쉬우니까 조금씩 해서 분할로 매수하겠어라는 의견을 펼칠 수는 있겠죠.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이 디데이다라는 거. 그리고 오스코텍, 아까 한미약품 때 말씀드렸듯이 임상이 잘 진행이 되면 괜찮은데 안 좋은 결과가 나왔다, 뭐 아니면은 뭐 목표 달성을 실패했다라고 하면은 이제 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스코텍 같은 경우는 류마티즘 관련 관절염 임상 이상이죠. 그래서 1차 평가 지표에 달성하는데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급락이 나왔는데 그래도 그동안 뭐 워낙 뭐 좋게 잘해주었던 종목이고, 하지만 이제 어떻게 보면 요걸 뭐 쌍봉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밀린 거죠. 그래서 이 56,000원 회복이 나오면 다행인데 56,000원 회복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 이 밑에서 이제 좀 한동안 헤매야 되니까 기간 조정 받아야 되니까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56,000원 회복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회복이 안 되면은 오스코텍은 당분간 좀 쉬어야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계속 말씀드렸지만 다음 주 CES 있으니까 CES 관련해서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말이든 뭐 해가지고 한번 정리는 간단하게는 도와드릴게요. 근데 너무, 너무 많은 정보를 제가 <laughs> 제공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저희도 지금 관심을 좀 갖고 있기 때문에 매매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는 이제 뭐 좀 이제 저희가 정보를 드릴 테니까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오늘까지는 시황 영상이 정기적으로 이제 저희가 올려드린 영상이고, 뭐 내일이나 주말에 올라온 영상은 이제 비정기적으로 추가적으로 플러스 알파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들을 받아보시려면은 알람 설정 꼭 하셔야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댓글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댓글이 조금 줄어드는 것 같은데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큰 힘이 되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